오늘 소개할 약초는 들깨풀입니다. 들깨풀은 꿀풀과의 한해살이 풀로 들판이나 낮은 산지에서 볼 수 있는 풀로 들깨를 닮았다 하여 들깨풀이라고 부르며 지역에 따라 향여초, 정향유, 산깨풀, 오양초 등으로 부릅니다. 들깨풀은 한방에서 생약명은 오양초, 향여초, 야영계이며 호흡기 질환을 다스리고 대장경과 해열, 해수, 위장 기능의 소화 기능을 높이는데, 그리고 두통, 대변에서 피가 섞여 나오는 질환, 몸에 난 종기를 다스리는 데 사용합니다. 들깨풀에는 오메가쓰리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뇌기능을 활성화시켜줍니다. 들깨풀에 들어있는 오메가쓰리 성분은 뇌세포 및 뇌 인지기능에 영향을 끼치는 성분으로 뇌 안에 들어가서 뇌세포 기능 및 기억력, 집중력, 학습 능력, 언어 기능 개선에 도움을 주고 죽어가는 뇌신경세포 재생을 촉진하며 뇌신경을 살려 치매와 알츠하이머 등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우울증과 조울증, 공황장애, 불안장애 등 정신건강 문제를 예방 및 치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들깨풀은 예로부터 민간에서 감기와 기관지 치료의 약재로 바이러스나 세균을 없애고 염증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몸의 열을 내려주는 해열의 효능이 있으며 기침을 멈추게 도와주고 진해와 거담의 효능이 있습니다. 이 들깨풀은 약성은 평하거나 조금 따뜻한 편이고 맛은 매우면서 시고 독성은 없습니다. 이 들깨풀은 체질에 따라서 설사나 복통 등이 발생할 수 있으며 알레르기 체질인 분들은 섭취 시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들깨풀은 꽃이 피고 있을 때인 칠월부터 구월에 전초 전체를 채취해 햇볕에 말려 약재로 사용합니다.
말린 들깨풀 십에서 십이 그램을 물 일 리터에 감초를 조금 넣고 약불로 천천히 달여 하루 세 번, 식후에 종이컵 기준 한 컵씩 마시면 됩니다. 오늘은 뇌신경을 살려준다는 들깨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